너비님이 안 죽었을 텐데.
일부러 그런 게 아닙니다.
아, 다들
녹화를 위해서. 이게 중요한
이거 상은 입구에 깔 테니까 여기서 드세요.
방송 욕심이 다들 계셨구나.
아니죠. 우리 인제 또 꼬셔야죠.
어우. 아.
다음은 <laughs> 패치 때 또 몇 명 더 꼬셔야 또 활발한 <laughs> 레이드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기 기교 타이밍에 저희 생존기 정해볼까요?
아까 순서대로 잘 까셔서 별말 안 했는데
그렇죠. 음.
그 전사들 저도 한 개씩 올리고 해서 뭐 대략
기교 때,
두 번,
적절히 사라진 것 같은데요.
네, 첫 파손 때 천천 올라왔고 두 번째, 세 번째 기교 동시에 올 때 루모스님 저거 올라왔고 네 번째 기교 때 또 정고 올라가서 사실
네.
네.
딱히 말씀드릴 게 없었는데
아주 잘 되는 것 같
그럼 네 번째 거에는 이제 오숙 올라가는 거예요.
이미 그때 올라갔지. 아까 올라갔는데 근데 이제 사실 다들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삼 다시 삼 패에서는 다들 한 명씩 죽어 나가잖아요.
어,
좁고 정신없고.
어 많이 안 죽으셨던 것 같아요.
네.
약간 딜 모자란 느낌밖에 안 나서.
네. 이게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정보 치토를 한번 살려놓는 게 좋긴 한데 안 그러면 또 기교를 우리가 또 못 버텨서. 자, 전중 갈게요. 룬 없으신 분들 룬 빠시고 기름도 반밖에 안 바르셨네. 자, 이, 자, 갑시다. 이번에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Five, four, three, two, one.
와, 얘를 진짜 육 개월 만에 잡나?
저쪽 서 주세요.
좀 남았어요.
Four, three, two, one.
저 벌레들 내 성체에서 없애버려라.
노 디어스. 그렇습니다.
네, 음.
Four, three, two,
잘 서셨습니다.
음, D컷 사십, 칠십사, D컷,
one.
칠십삼,
D컷, D컷.
칠십삼, 칠십이,
어, 이거 무조건 컷.
단일로 치세요.
칠십일.
아이고, 이번에 무조건 쓰는 거 봐야 돼요. 세 분, 두 분 안 받으시죠.
생전에 변신하셨죠?
예.
Four, three, two, one.
응? 내가 왜 안, 날 안 봐? 나를 봐. 잠시만 잡, 잡고 계세요. 응?
어, 어, 위험하다 이거. 어우, 다행이다. 큰일 날 뻔. 꿰뚫기 남고요.
응? 넘어오면 제가 다시 세나 땡겨갈게요. 아이고, 한 대 맞아야 되겠네.
아, 안정적이다. 꽤 끊기나.
이제 여기서 밀사 보는 거죠?
네, 네.
와, 이거는 진짜 피할 데가 없네.
자, 넘어가서 보스박디.
보스가, 어?
벌써, 어,
벌써 붕괴네.
벌써 갔어요. 벌써 갔어요.
와, 뭐야.
저희 넉백, 넉백 보세요, 넉백. 기교 중간에 깔고요. 밟아주세요.
그치.
야, 너무 멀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터졌네.
아,
아이고, 다시 가야 되겠다.
이거를 한복판에 그냥 깔아야겠어.
응, 한, 음.
너무 좀 멀었어요. 예.
자, 전부 두 개 있으니까 전부 다 해가지고 갑시다.
Four, three, two, one.
전부 있으면 너비님 살려주세요.
넉백.
짤짤이랑 같이 와서.
와, 씨.
블러드는 언제 가나요?
저 지금 올려야 되는데.
음.
일 기교 끝나면 항상 바로 올려주세요.
오! 파손이 위치가 너무 안 좋아.
아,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아요. 기교를 파손 밖에서 밟기만 하면 돼요.
Four, three, two, one.
넉백, 넉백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오케이. 자, 거기 까시고요. 위치 좋았고요.
하나 지금, 아, 잘 밟으셨다. 백칠십만 남았어요.
생석 드세요, 다.
그, 무열님 외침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이것만 피하면 잡겠네요. 기교 하나에 오 퍼센트씩 빼야 되는데. 아이고, 바깥에 기교 하나 먹고 가세요. 어, 이제 가시면 돼요. 피 백만도 안 남았어요, 이제.
아, 떨어졌어.
아, 좋다. 차라리 구원으로 힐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 시간 안에 잡힐 거 이십만, 십만. 아,
와!
우와, 진짜.
마지막 너무 깔끔하게 잡은 거 아닌가요?
와.
드디어 잡았네요.
우와,
빌드업 좋겠어.
맞네요.
<laughs> 육 개월의 행진이
이걸 잡았어.
아, 남은 시간 세게 갑시다.
잡았네요.
아, 세게 가면
아.
<laughs> 어 마지막 너무 깔끔하게 잡았는데요?
되겠다. 세게 가자. 와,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정말 고생하셨어요. 이 작은 인원으로.
아,
우리
아.
살려주시,
무스님 고생 많았어요, 무스님.
이게 부활하면은 위에서 여기 못 와가지고 이거 살려주셔야 됩니다.
이거,
아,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와.
오, 무기 이백이십 나왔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타타님 축하드립니다. 나 또 령이네. <laughs> 뭐 나왔어?
오, 성가지.
성가지불.
오,
아,
대박.
와,
어, 감사합니다.
오, 축하, 축하.
추시님한테 비밀로.
축하드립니다.
와, 이제 나도 치명 세팅 할 수 있겠다.
야, 성가지 먹었네.
더 세지시는 거예요?
두 개 뭐,
좋아지는 거겠.
음.
수정이랑 이거 같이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음, 무스님 축하드려요.
어, 루비랑 이거랑.
이건 뭔가요? 칼자루 보석. <laughs> 네모
아무것도 아닙니다. 령입니다, 령.
도관, 도관은 나오는구나.
아, 도관도 안 나왔어.
와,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도관 모아는 도 도관 쓸데없는 도관 나왔네.
어, 펫이에요?
펫이에요? 먹어보겠습니다.
저 펫 좋은 건데.
어, 펫이구나.
이거를 공차슬 여섯 캐릭을 계속 돌리는데도 한 번도 못 먹었어요, 저거를.
음, 펫이네? 펫 넣네요. 레모르니아의 의지, 전투의 한동, 마법이네.
아, 이거 이거 잘 나오는 게 아니구나. 이 있네.